우주 해적들은 갤럭시 캐피탈에 위치한 감옥으로 이송될 예정입니다. 설마 그럴 일은 없겠지만 좀 약간 불안해요. 이 감옥에서 묶여있는 저희가 검거했던 해적들이 풀려나는 일은 없겠지?
도로시 게임즈.
이번에야말로 엘리트의 우월함으로 짓밟아주겠어. 도로시, 얼른 해치우고 가자. 우리 연빈이 또 까불어요, 그죠? <laughs> 자, 친구들의 말을 먼저 좀 읽어볼까요? 걱정할 필요 없어 보여. 저 녀석이 어떤 무기를 들고 와도 넌 이길 수 있을 거야. 이번에도 저 친구가 패배하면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남기지 않을까? <laughs> 시간 없어. <laughs> 연빈아, 너 우등생반이라며. 이런 대우받고 <laughs> 살겠니? 와라! 허리케인건으로 널 무자비하게 혼내주겠어. 허리케인건. 좋아. 0렙으로 잡아주자. 0렙으로 갈게요. <laughs> 야, 0렙건으로 싸웠는데 내가 이기면 넌 진짜, 어? 사방으로 총 쏘는구나. 그렇구나, 우리 연빈이. 그랬구나. 아, 근데 0렙이다 보니까 확실히 딜이 잘 안 들어갑니다. 딜이 너무 좀 조망만큼 깎이네.
2 hours later.
아, 근데 나도 피가 얼마 없다. 조심해야겠는데? 좀 끝으로 가니까 피해집니다. 사거리가 짧아요. 어? <laughs> 연빈아! 이게 이제 타격수에 따라서 무기 숙련도가 오르는 거거든요. 제가 연빈이를 이렇게 많이 타격을 했습니다. 0레벨인데 곧 1레벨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넌 졌다 임마. 또? 아, 멀쩡한 총을 왜 자꾸 버리는 거야? 아깐 신제품인가 시제품인가 그렇게 떠들썩하게 자랑하더니. 그나저나 저 친구 회복하기 어려운 상처가 생기고 말았군. 그러게 표정이 많이 구겨져 있던데. 0레벨 멀티건으로 준 건 수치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허리케인 총을 저희가 또 얻었고요. 메인 퀘스트, 바바나 행성에 생긴 또 다른 문제 하러 바바나 행성으로 다시 돌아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왔고요. 자, 퀘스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바나 행성으로 마그넷 해적이 접근하고 있다는 소식을 접했다. 자칫하면 바바나 행성에 큰 재앙이 발생할 수도 있는 위험한 일이라고 한다. 바바멘토 이세빈을 찾아가서 사실을 말하자. 여기다. 뭐야, 세빈이가 아니라 <laughs> 시청자분들이 여기 잔뜩. 감사하다는 인사를 이제서야 드리게 되었네요. 네? 뭐라고요? 여러분의 말이 사실이라면 큰일입니다만. 머나먼 갤럭시 캐피탈에서 관측한 정보 대신 바바나의 능통한 바바 메카닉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괜찮으시다면 여러분이 시추시설로 내려가 바바 메카닉 조인규님에게 상황을 전해주시겠습니까? 위험하지 않을 겁니다. 자, 이세빈과 대화를 했고요. 이제 시추시설 아래에 있는 조인규와 대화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기계실로 내려왔다. <laughs> 아니, 기계실이 언제부터 야시장이야. 이거 뭐야 이거. 정말 굉장하군요. 여러분들 굉장해요. 인규를 딱 그 기점으로 겹치지 않고 세상에 사방에서 기다리고 있었어? 아니, 너희들은 누구지? 바바 멘토님의 부탁을 받고 바바 메카닉님을 찾으러 왔습니다. 위험했을 텐데. 여하튼 마침 잘됐다. 내가 여기서 알아낸 사실이 있거든. 드로이드들이 돌변한 순간부터 이곳 지하에 지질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 정체를 알 수 없는 거대한 자기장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았지. 아, 이게 다 해적 때문이야. 마그넷 해적? 그래! 그런 거라면 이 강력한 자기장의 정체가 이해되는군. 그래서 내가 그동안 측정한 지질 활동 데이터를 가지고 올라가려던 참이었단 말이지. 지질 활동 데이터를 분석해서 자기장의 영향을 받은 방향과 변화량을 계산하면 마그넷의 해적 위치를 알아낼 수 있다는 건가? 똑똑한 아이들이니까 데이터는 너희들에게 맡길게. 자세한 건 야광 해변에 있는 연구원 론다를 찾아가봐. 무슨 소린지 모르겠지만 가자 얘들아.
아, 그렇군요. 다시 힘들게 왔는데 다시 가야 돼요. <laughs> 자, 확인합시다. 지질 데이터 분석하기 1. 지질 데이터 분석을 의뢰하기 위해서 야광 해변에 위치한 론다 연구소의 연구원 론다를 찾아가야 됩니다. 이게 이제 시나리오 메인 퀘스트이기 때문에 요거를 해야 다음 네 번째 해적을 만나실 수가 있는 거죠. 이건 바바 메카닉만 열람할 수 있는 소중한 자료구나. 그런데 이걸 어쩌지? 왜요? 왜요? 미안하지만 여기선 이 데이터로 좌표계를 추정할 순 없어. 이 정도의 데이터 양이라면 갤럭시 캐피탈에서도 전문가를 찾아야 하는데 선생님께 도움을 구해야 하는 걸까?
이런 계산은 한도영 정비사를 찾아가면 돼, 음냐.
어우, 깜짝이야! 와, 뭐야! 어디서 나타난 거야?
너희들이 우주선의 주인이 되는 순간 난 언제든지 너희들한테 나타날 수 있어.
유루미는 버전이 낮아서 안 되는 기능인 줄 알았는데. 그럼 언제든 우리가 불러낼 수 있는 거야?
물론, 음냐. 내가 잠들지 않았으면 말이지.
루미야, 한도영 정비사를 찾아가면 이 데이터로 좌표계를 추정해낼 수 있다고 했지?
맞아.
얼른 가자. 시간을 지체할수록 바바나 행성이 위험해질지도 몰라. 이렇게 해서 론다와 대화를 나눴고요. 우리 루미의 숨겨진 기능을 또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퀘스트가 발생을 했습니다. 지질 데이터 분석하기 2입니다. 지질 데이터의 양이 너무나 방대하여 바바나 행성에서는 정보를 추출할 수 없다. 갤럭시 캐피탈 터미널 또 가야 돼! 자, 오른쪽으로 가시면 한도영이 있습니다. 잘 지내고 있지들? 우주선은 고장 없이 잘 움직이고? 도영님! 이거 분석해주세요. 어? 이 데이터를 분석해서 마그넷 해적의 좌표계를 알아내야 돼요. 자칫 시간이 늦어지면 바바나 행성에 큰 위험이... 알겠다. 조금만 기다려줘. 자료의 양이 방대해서 금방 추출할 수 있는 데이터는 아닌 것 같네. 혹시 그동안 내 일을 해줄 수 있겠어? 맡겨만 주세요. 은하계 연방위원님의 귀중품인데 정거장에 흘리고 가셨더구만. 중요한 물건이라 얼른 갖다 드려야 돼. 곧 정기은하 연방의회가 개최된다고 들었는데 어떤 의원님 물건이죠? 최시라 의원님의 물건이지만 아마 직접 만나긴 어려울 거야. 호텔에 투숙 중이니까 주의원 호텔리어에게 부탁하면 건네줄 거야. 좋아요. 얼른 다녀올게요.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새로운 퀘스트를 받았습니다. 한도영의 부탁을 받았는데요. 연방의원의 귀중품이라니 잃어버리지 않고 조심히 다뤄야 할 것 같다. 주의원한테 이제 귀중품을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호텔로 가야 되는데 호텔로 갈 거면 메가시티에서요. 메가시티 남쪽에 호텔 입구로 들어가 주시고 여기서 위로 올라가 주시면 주의원이 있습니다. 무슨 일로 찾아오셨죠? 아하, 최시라 연방의원님의 기증품이로군요. 알겠습니다. 연방의원님께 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방의원의 기증품을 이렇게 해서 전달을 무사히 했습니다. 다시 도영이한테, 다시 한도영에게 가주어야 합니다. 마침 때 맞춰 왔구나. 해적의 좌표계를 알아낸 건가요? 양자 모델을 대입해서 거리를 추출해보니까 꽤 정확한 좌표계가 나왔어. 역시 바바나 행성과 아주 가까운 곳에 있었단다. 감사합니다. 얘들아, 얼른 가자. 마그넷 해적을 마주하게 되다니. 자, 그리고 이제 한도영의 부탁을 완료를 했고요. 새로운 퀘스트가 드디어 등장을 했습니다. 입수한 좌표계에 따르면 바바나 행성에서 단거리 이동으로 찾아갈 수 있다 하고 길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검거를 하러 다시 갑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야, <laughs> 아, 우리 이거 시청자분들이 이거 아주 빠른 영상 스킵을 만들어주는구만. 아, <laughs> 감사하구만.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다시 돌아왔고요. 자, 이렇게 해서 도로시아 시청자들 다음 네 번째 해적을 만나러 갑니다.
<laughs> 오케이. 자석의 매력에 매혹되어 여기까지 왔구나.
갸하, 자석의 지옥의 고난은 이제 시작이거늘.
와차차, 누굴 먼저 상대하게 될까나?
타차차.
타차차 와차차는 뭐야? <laughs> 아무튼 커플을 보시러 왔습니다. 자, 커플 중에 하나가 나오고요. 보영 같은 경우에는 갈렛 하나는 쏘기 때문에 점프만 잘하면 되죠. 자, 빨간색에 있었다면 빨간색 뒤로 숨어주시고요. 보라색 발판에 계시다면 보라색에 숨어주시면 되고. 뭐야, 왜 이렇게 나만 치러 와. 자, 파란색이라면 파란색으로. 아, 보라색, 보라색. 자, 다음. 빨간색 뒤로. 빨간색은 빨간색.
Wow, wow, wow! 야, 저게 어떻게 가요? 저건 못 가지, 저거는. 자, 빨간색, 빨간색. 싹. 보영 언니. 아, 둘 다 나왔구나. 벌써 2페이지군요, 저희. 빨리 잡았네. 나이스. 보라색은 보라색으로! 지금이야. 지금 살려야 돼요. 아우, 큰일 났다. 살려주세요. <laughs> 긴장하지 말고, 긴장하지 말고. 거의 다 잡았습니다. 와, 사인 어렵네. 뭐야? <laughs> 살아나자마자 뭐야? 어디야? 빨간색. 발차기도 조심. 그러니까 이래서 사실 2인풀 이상부터는 선우랑 보영을 좀 따로 잡아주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서로 헷갈리지가 않으니까. 빨간색 뒤로. 빨간 뒤로. 빨간. 와우. 살려줘, 살려줘. 잡고, 잡고. 발차기 조심. 살리고, 살리고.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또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과 클리어를 했습니다. 안 돼! 우리 사이 갈라놓지 말라고! 우린 둘이서 하나라고! 갈라놔요. 우주 해적들을 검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저희가 인계하여 데리고 가겠습니다. 처분에 대하여 우주 해적들은 갤럭시 캐피탈에 위치한 감옥으로 이송될 예정입니다. 근데 약간 좀 그 복선이란 게 있지 않아요? 설마 그럴 일은 없겠지만 좀 약간 불안해요. 이 감옥에서 묶여있는 저희가 검거했던 해적들이 풀려나는 일은 없겠지? 라는 약간 좀 이거 합리적인 이거 수상한 의심 한번 해봐야 돼. 이러면 어떻게 될지 그거 한번 생각해봐야 될 것 같고요. 다음 보상으로 5000 캐피아 마이너스 극성 탄환을 저희가 얻게 되었습니다. 벌써 네 번째 해적 검거를 기록했습니다. 여러분이 이뤄낸 성과는 기존의 학생 평가 시스템을 재정립해야 될 정도로 특별하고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 일은 단순 은하고 내에서만 축하할 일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설마... 여러분은 이번에 개최되는 은하 연방의회의 손님으로 초대되셨습니다.
은하계 최정상들만 모인다는 은하 연방의회에?
여러분이 은하계에 기여한 평화에 대한 공로가 인정받은 모양입니다. 수많은 연방 의원님들 앞에서 평화 훈장을 수여받을지도 모릅니다. 맙소사! 평화 훈장이라고요? 인정받은 사람들 중에도 가장 인정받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곳이군요.
이 정도로 비현실적인 상황은 꿈에도 일어난 적 없다고.
잘 다녀오세요. 저는 여러분이 무척이나 자랑스럽습니다.
와, 챕터 2 메인 스토리를 모두 완료를 해봤습니다. 다음 또 이제 새로운 업데이트 챕터 3이 기다려지는데요. 챕터 3에서 여러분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그리고 챕터 2의 네 번째 해적까지 모두 해치웠는데요. 이렇게 해서 백가스를 공짜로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해적 현상금으로 어썸팩 2개도 얻을 수 있었고요.